칠월 구일 금요일 매일성경 묵상을 시작합니다. 오늘 함께 나눌 말씀은 야고보서 사 장 일 절로부터 십이 절의 말씀입니다. 야고보서 사 장 일 절로부터 십이 절까지의 말씀을 제가 봉독합니다. 너희 중에 싸움이 어디로부터, 다툼이 어디로부터 나느냐? 너희 지체 중에서 싸우는 정욕으로부터 나는 것이 아니냐? 너희는 욕심을 내어도 얻지 못하여 살인하며 시기하여도 능히 취하지 못함으로 다투고 싸우는도다. 너희가 얻지 못함은 구하지 아니하기 때문이요 구하여도 받지 못함은 정욕으로 쓰려고 잘못 구하기 때문이라. 간음한 여인들아, 세상과 벗된 것이 하나님과 원수됨을 알지 못하느냐? 그런즉 누구든지 세상과 벗이 되고자 하는 자는 스스로 하나님과 원수되는 것이니라. 너희는 하나님이 우리 속에 거하게 하신 성령이 시기하기까지 사모하신다 하신 말씀을 헛된 줄로 생각하느냐? 그러나 더욱 큰 은혜를 주시나니 그러므로 일렀으되 하나님이 교만한 자를 물리치시고 겸손한 자에게 은혜를 주신다 하였느니라. 그런즉 너희는 하나님께 복종할지어다. 마귀를 대적하라. 그리하면 너희를 피하리라. 하나님을 가까이하라. 그리하면 너희를 가까이 하시리라. 죄인들아, 손을 깨끗이 하라. 두 마음을 품은 자들아, 마음을 성결하게 하라. 슬퍼하며 애통하며 울지어다. 너희 웃음을 애통으로 너희 즐거움을 근심으로 바꿀지어다. 주 앞에서 낮추라. 그리하면 주께서 너희를 높이시리라. 형제들아, 서로 비방하지 말라. 형제를 비방하는 자나 형제를 판단하는 자는 곧 율법을 비방하고 율법을 판단하는 것이라. 네가 만일 율법을 판단하면 율법의 준행자가 아니요 재판관이로다. 입법자와 재판관은 오직 한 분이시니 능히 구원하기도 하시며 멸하기도 하시느니라. 너는 누구이기에 이웃을 판단하느냐? 아멘. 하나님도 채우지 못하는 한 가지가 있답니다. 그게 뭔지 아십니까? 사람들의 탐욕이랍니다. 사람들의 욕심이 얼마나 큰지 도무지 만족할 줄을 모르거든요. 잠언 삼십 장 십오 절은 사람의 탐욕을 거머리에게 비유하여 이렇게 말씀합니다. 거머리에게는 두 딸이 있어 다오 다오 하느니라. 계속 달라는 거죠. 여러분, 우리가 욕심을 품는다면 선한 욕심, 거룩한 욕심이라고 할 수 있는 그런 욕심만 품어야 됩니다. 예를 들면 여호수아가 품었던 욕심 같은 거거든요. 출애굽기를 보면 모세가 이제 하나님을 만나고 돌아간 뒤에도 모세의 시종이었던 여호수아는 회막을 떠나지 않았다고 기록하고 있거든요. 이게 무슨 말인가 하면 여호수아는 그 당시 모세처럼 직접 하나님의 존전에 설 수 있는 자격이 없었어요. 그런데 옆에서 지켜보니까 모세가 누리고 있는 하나님의 임재의 자리, 그 은혜와 축복의 자리가 너무 좋은 거예요. 그래서 그런 자리를 사모하면서도 하나님께서 자기에게 직접 말씀하시고 만나주실 그날을 기대하며 하나님이 임재하셨던 회막을 떠나지 않고 그곳에서 기도하고 묵상하고 있던 겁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을 더 친밀하게 누리고 싶은 거룩한 욕심이 여호수아에게 있었다는 거죠. 그런 거룩한 욕심이 있었기에 훗날 여호수아가 모세의 뒤를 이어 이스라엘의 지도자가 될 수 있었던 것이고 하나님으로부터 직접 음성을 듣고 하나님을 만나는 축복을 누릴 수 있게 된 겁니다. 여러분, 이런 욕심이라면 우리가 얼마든지 품어야 되겠죠. 왜냐하면 거룩한 욕심을 다른 표현으로 하면 하나님을 간절하게 사모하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세속적인 욕심은 곧 탐욕이다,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나에게 필요한 것 그 이상으로 소유하고 누리려고 하는 것, 그것이 바로 야고보 사도의 표현에 의하면 정욕으로 쓰려고 잘못 구하는 것이라는 거죠. 탐욕은 신앙인에게도 사실 적지 않은 골칫거리입니다. 우리가 간절히 구하는 기도가 있는데 그 기도가 응답되지 않는 이유를 이렇게 설명하고 있잖아요. 일단은 얻지 못하는 이유가 기도하지 않기 때문인데, 구하고 기도하는데도 불구하고 얻지 못하는 이유는 뭐냐? 정욕으로 쓰려고 잘못 구하기 때문이다, 이렇게 말하잖아요. 그러니까 내 기도가 간절하게 오랫동안 드려진 기도임에도 불구하고 혹시 응답이 없다면 내가 잘못 구하고 있는 것이 아닌지, 정욕으로 쓰려고 구하고 있는 것이 아닌지 점검해 봐야 된다는 겁니다. 다만 잘못 구하는 것이 아니라면, 그런데도 불구하고 응답이 되지 않은 거라면 아직 하나님의 때가 이르지 않은 것이니까 이런 경우에는 포기하지 말고 하나님이 응답하실 때까지, 주실 때까지 계속해서 기도해야 됩니다.
야고보 사도는 이어서 하나님으로부터 응답을 받고 은혜를 누리며 축복의 시간을 경험하는 비결들을 알려주고 있습니다. 본문에 나오는 그 비결들을 간략하게 간추려 보면 일단 겸손하라는 거예요. 겸손의 반대는 교만이잖아요. 하나님 앞에 가장 큰 죄악 중에 하나가 바로 교만이라는 것 여러분 아십니까? 교만이 왜 그렇게 큰 죄가 될까요? 우리가 생각할 때는 사람을 죽이는 살인, 남의 것을 억지로 빼앗는 강도 같은 것이 큰 죄라고 생각하는데 왜 교만이 그렇게 큰 죄가 되는지 잘 이해가 안 될 수 있거든요. 그런데 교만의 본질을 알고 나면 이해가 됩니다. 교만은 단지 잘난 체하고 자신의 능력이나 소유 등을 은근히 드러내며 자랑하는 걸 말하는 게 아니에요. 여기에서 말씀하는 교만은 하나님이 받으셔야 될 영광을 내가 가로채는 행위를 말하는 겁니다. 신학적으로 보게 되면 사탄이라는 존재가 하나님 앞에 교만해서 하나님의 권위와 영광에 도전했던 존재거든요. 물론 하나님께 패하고 공중으로 쫓겨났지만 어쨌든 우리가 교만한 것은 사탄과 동일한 범죄를 저지른 것과 마찬가지가 되는 겁니다. 그러면서 야고보 사도는 우리가 겸손한 것은 다름 아닌 하나님께는 복종하고 마귀는 대적하는 것이다 라고 말합니다. 칠 절입니다. 그런즉 너희는 하나님께 복종할지어다 마귀를 대적하라. 그리하면 너희를 피하리라. 겸손한 사람이라면 당연히 하나님께 복종하지요. 그리고 우리를 교만하게 만들고 하나님께 순종하는 것을 가로막는 마귀는 당연히 대적해야 될 존재입니다. 따라서 하나님께 복종하는 것 그리고 마귀를 대적하는 것은 우리가 반드시 세우고 지켜야 될 삶의 원칙이 되는 겁니다. 그리고 이 말씀은 우리 인생길에서 내 삶의 주인, 내 인생의 주관자가 누구인지를 분명히 결정해야 된다는 뜻이기도 합니다. 하나님이 내 인생의 주관자가 되시고 내 생명의 주인 되심을 인정하는 것, 그래서 그분에게 나의 모든 걸 복종시키는 것, 이것이 우리를 겸손하게 만들고 결국 우리를 복된 인생으로 바꾸는 비결이라고 말씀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모두 정말 하나님을 내 삶의 주인으로, 내 인생의 주관자로 모시고 겸손히 하나님께 복종하는 그런 복된 인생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내 삶의 주인 되시고 내 인생의 주관자 되시는 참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절대로 교만하지 않게 하시고 하나님 영광 가로채지 않게 하시고 하나님께 나를 복종하여 끝까지 하나님 앞에 겸손하게 행하는 진짜 복된 인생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고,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과 성령의 교통하심이 하나님을 내 삶의 주인, 내 인생의 주관자로 모시고 하나님 앞에 복종하여 겸손히 행할 것을 결단하는 사랑하는 모든 성도들, 이들의 삶과 가정과 생업과 우리 교회 위에 지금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옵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